안녕 얘들아, 지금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영어 에세이나 스피킹을 잘할 수 있는 활동으로서 여러분들이 따로 준비한 활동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은 누구입니까? Who is your favorite teacher in your school life? 여러분들은 what, who was your favorite teacher in an elementary school? 여러분들 학창시절 초등학교 때나 여러분들 일반인 분들은 학교 학창시절에 어떤 선생님을 좋아하셨습니까? 우리가 싫은 선생님도 있겠지만 뭔가 긍정적인 의미에 초점을 둬서 옛날에 좋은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The art teacher he is young and good looking. He rarely give gave us quizzes. 쪽도 시험을 내주시는 일이 드물었어요. My homeroom teacher in elementary school, 저희 담임 선생님 never does stop 졸지 않았습니다. In her class. She was popular with male students. 남학생에게 인기가 많았어. 어떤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기억에 남으시는지 생각해보시고 구글 서베이 한번 남겨주세요. Do you keep in touch with your teacher? 여러분들은 선생님과 여전히 keep in touch? 연락을 주고 받으시나요? 어, idea No.1 핵심 답변은 안타깝게도 연락할 수 없어요. Unfortunately, I can't keep in touch with my teacher. I don't have his contact information. 연락처가 없습니다. He moved to another school. 전근을 가셨죠. On occasion. 가끔씩입니다. 뭔가 가끔씩 볼수 있는 선생님도 계시겠죠. I see his pictures on her Facebook. I keep in touch with text messaging. 어, 문자 메시지를 연락을 한다. 이런 식으로 연락하는 제자가 저에게도 있는데, 설날이나 뭔가 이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연락을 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Do you like teach? 여러분들은 가르치는 걸 좋아하십니까? 가르치는 행위는 교사 일단, 교사가 하는 행동뿐만 아니라 수업시간이라든지, 회사에서 직장 후배를 가르친다든지 등의 행동으로 할수 있는데요. I enjoy teaching. 여러분들 가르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Help people develop their skills. 그들의 능력을 발전시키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학, 뭔가 아르바이트로 work as a private tutor last summer. 지난 여름 개인 교사를 일하는 적도 있을 거고요. I do not enjoy teaching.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Get cold feet when I speak in public. 어, 잘 보이지 않는데 in public이랍니다. in public, 이랍니다. In public 고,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공중 공공의 장소에서 말할 때는 get cold feet 긴장한다는 뜻입니다. In bar too much. preparation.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작업이긴 합니다. 가르치는 일이 쉽지는 않죠. hard to deal with students. 학생들이나 수강생들을 가, 다루는 일들은 당연히 쉽지 않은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구글 서베이에 남겨주세요. See you next time. Bye.